안녕하세요, 소다퐁입니다. 오늘 강의는 이제 아웃라인 강의죠. 우리가 저번 시간에 이 material 설정에 관해서 다 진행을 했고요. 이제 아웃라인을 설정해주면 아바타 look depth 부분, 그러니까 아바타에 설정하는 부분들은 어, 끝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제가 뭐 워낙 잡설이 길다 보니까 오늘은 빨리빨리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아바타 아웃라인은 원래는 어, 이게 없겠죠? 자, 아웃라인은 일단 material을 만들어 줄 건데요. 우리가 저번 시간에 그 material을 여기서 컨텐츠 브라우저에서 우클릭을 누르고 여기 material 항목에 material instance 이거를 만들었었죠. 똑같이 엠아이 outline tutorial 이런 식으로 만들겠습니다. 이름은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만든 material instance 켜주시고요. 이제 부모를 설정해 줘야겠죠? 여기에 똑같이 엠아이 outline을 검색해 보시면 어, 우리가 만든 지금 엠아이 outline tutorial이랑 엠아이 outline이 있을 건데요. 여기 그 마우스를 올려보시면은 path 경로가 써있죠? 무아툰 material에 있는 이 아웃라인으로 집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이름을 똑같이 형성해 놓으면 뭐가 뭔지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이 경로를, 이 파일 중복된 이름을 보셨을 때 그 알아볼 수 있는 건 어, 마우스 갖다 대서 경로를 봐라. 어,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아웃라인 설정 정말 별거 없거든요. 자, 저장해 주시고요. 막 여러 가지 설정들이 있는데요. 일단은 이 아웃라인을 이 아바타에 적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적용하고 싶은 아바타에 여기 그 클릭해 보시고 여기 outliner, 여기가 outliner, 이쪽 밑이 디테일입니다. outliner가 여기 레벨에 배치된 것들, 그리고 이거를 클릭해서 나오는 여기 밑에 조작하는 패널이 디테일, 이렇게 알고 가시면 좋고요. 여기 이제 디테일 탭에 어, 아웃라인 이라고 검색하시면 여기 무아 outline material이라고 렌더링 항목에 이렇게 슬롯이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가 만든 material을 갖다 넣으시면 되는데요. 원래는 이게 그 순정 버전에는 이 아웃라인이라고 하는 슬롯이 따로 없어요.
어, 여기 커스텀 엔진 버전이어가지고 있는 건데, 원래 막 다른 예를 들어서 이 shader를 쓰지 않고 어, material 순정으로 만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웃라인을 보통 해줄 때 오버레이라고 검색하시면 여기 overlay material 슬롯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꽂아가지고 하시는 게 원래 보통 일반적인 방법이고요. 뭐 만드는 방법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아웃라인 슬롯이 따로 만들어져 있다. 그래서 아웃라인도 이런 식으로 하는 방법이 있고, 뭐 진짜 간단한 거는 어, 아바타 두 개를 겹쳐놓고 아바타 하나는 완전 검은색으로 그 만든 다음에 그 검은색의 스케일을 살짝만 키워가지고 이렇게 아웃라인 윤곽선처럼 두 명이 움직이는데 한꺼번에 같이 움직이니까 마치 한 몸인 것처럼 보여주는 식으로 표현을 한다거나 하는 식으로도 어, 가능은 합니다. 어, 그런 식으로 처음 shader를 만들 때 마지막 제 때도 그렇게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뭐 다르게 가기는 했지만, 뭐 우리가 중요시 생각할 거는 이제 이 여기 outline material로 여기 shader만의 방법으로 어, 진행하는 게 중요한 거니까요. 네, 그리고 이게 적용이 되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자동으로 이 색상에 맞게 이 아웃라인 색상이 어느 정도 이렇게 그 자동으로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outline material을 봐보시면 뭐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는데요. 여기서 뭐 다른 것 복잡한 거 만지시지 마시고 여기 이 width scale이 이 굵기의 정도겠죠? 뭐 십 이렇게 하면 이렇게 열 배 더 굵기가 진하게 나오고요. 밑으로 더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일로 둘게요. 우리가 지금 선택되어 있는 게 또 이 윤곽선이랑 겹쳐가지고 잘 안 보이니까 어, 우리 배웠던 단축키 있죠? G. G 눌러가지고 선택된 거를 하이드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를 밑에 옵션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굵기를 키울게요. 만약 십으로 키웠어. 그러면은 여기서 밑에 옵션이 있잖아요. 텍스트 코드 이십삼 baked in 이 항목. 이 항목이 뭐냐면 이렇게 줄여보시면 이렇게 아웃라인이 생기는 그 부분이 조금씩 바뀌는 걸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게 뭐 정답이 있는 옵션은 아니고요. 여러분들 아바타의 스무스 노멀이 어떻게 적용이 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은 모르는 거니까 설정을 다 해놓고 그 다음에 이 항목을 이렇게 드래그 해가지고 어, 봐보시면서 여러분들 입맛에 맞게 어, 난 이 정도 아웃라인 표시가 좋을 것 같다 라고 해줄 때 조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꺼놓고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 use vertex color alpha as outline width랑 use vertex color 알지비 as outline color 이 두 가지. 우리 outline은 진짜 딱 이 네 개만 알면은 끝입니다. 뭐 더 다른 것들 막 이런 것들 있는 거 그냥 다 신경 쓰지 마시고 여기만 알면 됩니다. 자, 여기 그 알파가 저번 시간에 텍스처에 대해서 이제 바, 볼 때도 채널이 네 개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R, red, green, blue, 알지비 거기에 알파까지 해서 네 개가 있는데 어, 이 채널들을 이용해 가지고 이 여기서도 그 칼라라고 되어 있죠. 이 vertex, 그러니까 이 면의 이 색상을 저희가 직접 칠해 가지고 알파는 여기 그 직역하자면 알파는 outline의 굵기로 삼겠다. 그리고 알지비는 outline의 색상으로 삼겠다라는 뜻이거든요. 어, 이 말이 뭐냐면 우리가 원래 여기서 그냥 기본적으로 하면 이렇게 shadow color나 이런 것들을 지정해 주시면 여기 diffuse에서 이렇게 색상이 그 변경할 수 있잖아요. 근데 문제는 이게 다 같이 처리가 된단 말이죠. 예를 들어 지금 이 푸른색이 이 의상에도 좀 더 잘 보이게 의상에도 푸른색이고 어, 지금 헤어도 푸른색인데 예를 들어 outline이 이 살색은 얼굴은 조금 더 약간 그 살구색에 가까운 뭐 주황색 이런 warm 계열의 이 outline이 지고 이 블랙 계열의 의상에서는 그냥 블랙 outline이 지고 이 흰색 머리에는 이 gray 쪽의 outline이 지고 우리가 outline을 투사하는 그 오브제에 어, 비슷한 색상으로 처리해주면 좀 더 자연스럽겠죠. 네, 그런 것들을 따로따로 설정해 주려면 그 색상을 지정해 줘야 되는데 원래 기본적인 사용법은 어떻게 되냐면 이 shadow color, base color 이런 것들 뭐 지워주시고 여기 shadow color, base color map을 똑같이 이제 뭐 텍스처를 껴가지고 진행한다 이런 식으로 안내가 되어 있어요. 이러면 텍스처에 맞게 이제 outline 뭐 색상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조금 custom해서 알아서 적용해주는 약간 좀 auto 같은 느낌으로 생각을 하면 편할 것 같은데 그런 식으로 어 적용이 되는데 이게 이렇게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뭐 얼굴도 나눠져 있고 이 mesh, skeletal mesh가 이 아바타가 뭐 얼굴도 나눠져 있고 뭐 몸도 나눠져 있고 parts가 막 이렇게 나눠져 있어야 outline을 적용할 때 이제 각기 적용할 수 있잖아요. 실제로 이게 지금은 우리가 사용하는 아바타들은 이렇게 한 몸으로 되어 있지만 언리얼에서 뭐 메타휴먼이라던가 이런 실사체 아바타 뭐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몸 따로 뭐 의상 따로 이렇게 다양한 mesh들로 이루어져서 이제 합쳐지거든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도 잘 아실 만한 부분에서는 플레이브 분들도 예전에 그 언리얼 이제 그런 그 강의 컨퍼런스에서 어, 발표하시고 하셨던 내용에서도 나오는 건데, 거기서도 뭐 의상을 변경한다거나 할 때 이 오브제 같은 거를 이제 아예 다 mesh들을 나눠 놓은 상태에서 합쳐서 사용한다거나 하는 경우가 어, 빈번하게 있어요. 근데 우리는 지금 어, 하나로 합쳐서 사용하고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자유롭지가 못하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이 base color, shadow color는 그냥 다 돌려주시고요. 초기화해 주시고 어, 꺼버리신 다음에 어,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할 거는 이 shadow color, 이 shadow color만 우리가 눌러주시고 색상을 위로 쭉 올려주십니다. 이게 일로 설정해서 완전히 백색으로, base color는 기본이 일로 되어 있으니까요. 어, 이렇게 둘 다 완전 화이트로 이렇게 지정을 해주시면, 그 다음에 여기 vertex color alpha outline with 체크 활성화 해주시고 알지비에스 outline color도 활성화 해주시고 그 다음 저장해 주시고, 자, 그럼 모두 백색으로 나오죠. 이제 우리가 직접 칠해 줄 거예요. 어떻게 칠하냐면 어, 여기 언리얼에서 어, 물론 이제 디씨씨 소프트웨어, 그러니까 외부의 프로, 프로그램들이죠. 블렌더라던가 뭐 마야라던가 이런 프로그램에서 아바타 이 vertex color를 어, 옵션을 그 똑같이 칠해주거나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외부 프로그램에서 진행하셔도 되고요. 어, 우리가 언리얼만 지금 강의로 진행하는 거니까 언리얼 내에서도 가능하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여기 mesh paint라고 있습니다. 상단에 이 selection mode라고 되어 있을 텐데 이거를 mesh paint로 바꿔주시고, 그러면 여기 vertex color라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이 친구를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에 vertex color가 기본으로 되어 있으니까 페인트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수많은 점들이 막 보이실 거예요. 이 vertex에 이게 targeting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죠. 근데 이게 굵기가 너무 크니까 여기 브러쉬의 advanced 좀 더 보시기 편하게 늘려드릴게요. Advanced 열으시면 Specify Radius, Radius라고 나옵니다. 이걸 눌러주신 다음에 굵기를 뭐 일로 이렇게 하면 이렇게 작아지죠. 여기서 우리가 여기 채널이 있잖아요. 뭐, 아까 뭐라고 그랬었죠? Material이 알파가 outline의 굵기, 알지비가 이제 outline의 색상이라고 얘기를 드렸었죠. 우리가 첫 번째로 일단 그 굵기 조절을 할 건데요.
자, 우리가 지금 흰색으로 되니까 구분이 잘 안 되잖아요. 그 이 페인트 컬러를 먼저 알지비만 체크되어 있는 상태로 완전 핑크색으로 이렇게 쨍한 핑크로 바꿔볼게요. 이 상태 알파 체크해 주시면 안 되고 red, green, blue만 체크되어 있는 상태에서 여기 필 있습니다. 이 페인트통, 페인트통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우리가 지금 알지비에서 설정한 색상 값이 페인트 컬러가 이 아웃라인 색상으로 들어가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 색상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아까 말한 대로 어, 얼굴에는 살색이면 이제 여기에 뭐 갈색 계열에서 색상을 선택해 주시고 여기를 이렇게 칠해주면 이 얼굴은 갈색 부분이 되겠죠. 이 헤어는 이렇게 다른 색으로 칠해주고 이런 식으로 어, 여러분들이 그림 그리듯이 어, 하실 수가 있다는 거. 근데 지금 이 핑크색으로 쨍하게 한 거는 이 아웃라인이 어디에 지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보기 위해서 칠해준 거거든요. 우리는 첫 번째로 이 색상을 하는 게 아니라 어, 굵기를 정해줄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알지비는 체크를 해제해 주시고 알파를 체크해 주셔야겠죠? 그 다음에 이 페인트 컬러는 어, 다시 초기화를 시켜준 다음에 어, 여기서 어, 아웃라인의 알파 값이 이제 굵기였으니까 여기 알지비에이의 알파 값 이거를 영 점 삼? 영 점 삼 정도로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내가 이쪽을 클릭해가지고 여기 턱을 마우스로 딱 클릭하고 이렇게 칠해주면 브러쉬 칠하듯이, 그리고 떼줬습니다.